안녕하십니까, 이회장입니다. <laughs>
비스, 비소, 스텝, 비소. 아이.
아이, 빠져 빠져.
가지고, 아이, 아프다. 아씨, 그만 때려라.
아프지.
뭐 한없이 때리노.
하이드 코롬 또 하이드. 펜데스. 오케이. 껍질이 오기 전에 일단 딜 이빠이 넣자. 형님 지금 밤새고 지금 게임하는 중이다. 밤새고.
밤새셨다고요?
그래. 어제 의자에서 1시간 잤다.
어허, 진정한 라인이십니다.
그럼 씨발 라인이 우린 또 heavy game user 아이가.
그렇네요.
보통 게임 접속 시간이 하루에 한 21, 2시간 이래 되지 뭐. 잠은 뭐 의자에서 한두 시간 자면 끝나는 기고. 내가 톡을 할게. 뭐고 영혼의 활?
오예, 나이스.
5인분배가
예.
선딜 넣고 있자. 보이라. 빨리 가서 팔부터 부숴보라.
예, 아마 안 올 것 같은데 껍질 캐릭터 없으면 자들 못 와요.
아니 우리가 치라고. 우리가.
같이 와야지. 안 오면 되나?
껍질 왔네. 일단 팔 뽀개.
안 올 수 있나 와야지.
우리 지금 로랑이 있고 지금 저 뭐야 레동이 있다. 힐러 둘이다. 팔 뽀겠다.
코브라 앞에 가네요.
누가?
코브라 열심히 뛰어가네요. 스텝 밟을게요.
껍질 왔네. 자, 용비부터. 그렇지. 턴.
그 다음 바비.
연턴. 아이, 바비 꼽아라.
아이, 바비. 스텝.
연턴. 3턴. 베르 코브라. 턴.
야야야, 오호이.
하이들 까야지. 배를 하노.
뒤집어내.
미필.
<coughs>
미필. 빨리 와, 빨리 올라와. 올라와.
갑니다, 갑니다.
껍질 턴. 껍질 턴. 빨리 꼽아. 껍질이 쳐야지, 껍질이.
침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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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묵.
그렇지. 날려야 돼, 이거.
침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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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묵.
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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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턴.
턴이 안 들어가. 턴 들어갔어.
박스턴.
야, 시연아, 니 밥이 날리라. 밥이, 밥이. 밥을 날려. 킹콩전. 다이.
저 턴, 어허, 어허.
아, 밥이, 밥이.
<clears throat> 아, 오래 돈다이.
미피리. 미피리 연턴. 미피리 3턴. 밥이 봐, 밥이 봐, 밥이 봐.
네.
턴. 연턴. 하이드 까, 하이드 까, 하이드 까. 개기지 말고 하이드 까.
형님 맞고 있어요.
<laughs> 님 좋았다, 씨발.
아이디가 비슷한 게.
<laughs> 그렇게. 아, 존나 웃겨.
<laughs>
미안하다. 아이, 좋고.
나이.
올라가자.
저 껍질 혼자 있어요, 안에.
혼자 있으면 같이 보이지.
네. 치고 있네, 지 혼자.
치고 있네.
참네.
참네. 뭐 됩니까, 이씨. 아, 네, 참.
그래 좋나.
눈물 날라간다. 아, 저 뭔 배짱이고, 우리 세 명인데.
어이구.
옥으로 치고 있다.
정신 나갔네.
정신줄 나갔다. 야, 조져버려. 야, 연탄 꽂아볼게, 씨발. 안 들어가나? 침뱉어. 조져버려. 베르. 야, 코딜. <laughs>
마도사로 때리고 있네.
야, 옥으로 혼자. 야, 우리 쌈따 로랑이 왔어? 야, 이거 체인 떨어지면 막, 어? 야, 집 한 채씩 사줄게, 대게라.
<laughs>
<laughs> 야, 무조건 우리가 무는데, 이거. 전략이 좋잖아. 마바리들 다 잘라보고. 그자?
그렇죠. 우리 모두 되고 모두 그만, 모두 그만.
그럼, 우리는 어차피 원래 아무도 그만이야, 이거. 우리 거 아니야. 이건 그, 어? 껍질이네, 쪽 거지. 우리 거 아니야, 이거. 우리 뺏어 먹는 거지. <laughs> 야, 백업 해줘봐. 코브라 지기푸게.
코브라 치고 있어요.
배를 시켜보자.
아이, 몹 때문에
일단 하이든 깠는데. 씨발. 자들도 몹에 걸려갖고 아무것도 못하네.
코브라 계속 보고 있어요.
내가 딸피라서.
아, 턴 걸렸다. 아, 야야야야야. 어이. <clears throat>
껍질 온다, 껍질 온다. 빠지고, 빠지고.
쭉 빠져라. 내 안에다 하나 녹여볼게. 껍질이 너가 어그로 딱 끌어놔라. 그렇지.
껍질이 내보고 다시 들어갔어요.
숱하면 뒤졌다 니는. 와, 이거 어떻게 뚫러 이거.
컷이야, 형님.
토글, 토글, 토글. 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 내가 다 먹었어. 내가 다 먹고 있어. 내가 다 먹었어. 내가 다 먹었어. 내가 다 먹었어. 어디야! 내가 다 먹었어. <laughs>
아이고, 이래 잡아주는 고맙구로.
아이고 씨.
<coughs>
아, 나이스.
그대로.
아, 깔끔했다. 영혼의 활에 막 오늘 난리 났네. 그루필에 어태고라 뭐 그루필 좋다. 에? 고생했다. 혈계 봐라. 코 한 뿌리게 코. 우리 네 명이가 <laughs> 한 뿌리게.
<laughs>
아, 얼마만에 보라색이고. 전설 신탁서. 아, 나 있다. 자, 고생했어, 고생했어, 고생했어. 야, 이 근성의 승리다.